네, 수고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채점 한 거 답안지 보시면 재처분에 위반된지 여부인데 일 페이지 일 쪽에서 이제 문제 소재에서 세 번째 줄에 재처분 의무에 위반되는지 이렇게 쓰면 굉장히 좋아요. 어, 그냥 뭐 기속력에 위반되는지 보다 좀 더 자세하게 잘 쓰셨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자 삼 번 위에 이제 로마자 삼 번 성질 안 가르쳐 드린 건데 뭐 안 쓰시는 게 당연한데 그래도 이제 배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점 드렸는데 나중에 보충하시면 되는 것이고 너무 개념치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 이쪽에서 어, 이 답안지의 가장 큰 문제점은 맨 아래쪽에 로마자 오 번에 기속력에 위반하지 않는 경우에서 다시를 썼어야 되죠. 다시. 기준이 다시잖아요. 특히 이제 다른 처분 사유, 다른 처분인지 동일한 처분인지 처분의 동일성 판단 기준이 기사동이잖아요. 그래서 기사동 쓰셔야 되고 기사동 판단 어떻게 하는지 그 오 페이지에, 아, 삼 쪽에, 삼 쪽에, 오른편 페이지 삼 쪽에 이 답안지는 이제 그거 중요한 걸 빠뜨렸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점이고 그게 제일 중요한데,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의 경우에 이제 제가 수업 중에 거부 처분인 경우에만 써라 이랬는데 하나를 미처 못 가르쳐 드렸는데, 요 기속 재량행위 심화 부분을 쓰게 되는 경우는 그 의무가 무엇인지로 물어볼 때, 이번 문제는 새로운 거부 처분이 기속력에 위반해서 위법하냐 적법하냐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럴 때는 요 기속재량을 쓸 필요가 없고, 요건 이제 의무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약간 심화 과정이라 안 가르쳤는데 사례집에 보시면 우리 시험에서 이제 출제된 게 백십, 사례집 백십칠 페이지에 두 번째 문제 일구 노무사 기출문제 물음만 보면 물음 일, 중노위의 재심 판정의 절차상 하자가 있음을 이유로 이를 취소하는 판결 확정되었다. 그 취소 판결 확정됐죠. 근데 처음에 처분이 거부 처분이었어요. 처음에 처분은 맨 위에서 네 번째 줄에 구제 신청을 모두 기각했다는 말은 구제 명령을 하지 않고 거부했다는 뜻이에요. 거부. 그래서 거부에 대해서 이제 취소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물론 예외적인 재결주니까 재심 판결을 대상으로 했긴 했지만 거부에 대한 취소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재처분 의무죠. 근데 질문이 다시 물음 일로 가서 중앙노동위원회 그래서 행정청, 처분청 및 관계행정청에 대한 효력이니까 이 관계행정청이 이러한 확정 판결에 기속되는 경우에 질문이 어떠한 의무를 부담하는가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의무를 부담하는가 이렇게 물어볼 때는 기속행위 재량행위 파트를 쓰는 거예요. 근데 오늘 낸 문제는 그 위에 일팔노무 문제를 낸 거잖아요. 일팔노무 문제를 보면 물음 이에서 세 번째 줄에 거부 처분이 적법한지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그 물음에 따라서 기속재량을 쓸지 안 쓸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가르쳐 드렸으니까 백십이 페이지로 와서 사례집이에요. 사례집. 백십이 페이지로 와서 오른편에 세 번째 단락의 심화 기속재량이 이렇게 나누게 되는 경우는 이제 거부 처분이기도 하지만, 거부 처분이기도 하지만 의무로 물어보는 경우란 말이에요. 의무로. 그게 이제 그 문제가 백십칠 일구 노무 이렇게 표, 표시를 해놓으세요. 심화 옆에다가 백십칠 일구 노무. 백십칠 일구 노무일 때만 얘를 서술하는 거예요. 다시 그 답안지로 와서, 답안지로 와서 삼 쪽, 삼 쪽. 그래서 제가 써놨죠. 삼 쪽에 두 번째 줄 옆에 의무, 의무로 물어볼 경우만 이 부분을 서술하는 거다. 대신에 이제 열심히 쓰셨기 때문에 플러스 일 점을 드렸어요. 로마자 육 번 사안 해결에서는 다른 처분 사유인데 다른 처분 사유는 법이 달라지거나 사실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여기의 경우에는 어, 지침의 다른 요건이잖아요. 다른 요건. 지침이 법이란 말이야, 법. 그래서 법의 다른 요건인, 그래서 정확히 쓴다면 본사안에서 X는 지침의 다른 요건인, 즉 법, 다른 법령으로 거부 처분을 했다. 요거를 표현해 주는 거죠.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연기이긴 하지만 이런 세부적인 부분을 정확히 이해해 가는 게 중요해요. 그거는 이제 써봐야, 틀려봐야 아, 정확히 이제 기억이 난다고. 답안지 쓰는 목적이 피드백하는 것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아, 내가 이 부분을 실수했다면 다음 일기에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때 또 실수하면 안 돼요. 정확히 이해해서. 그 정도로.